와.
내가 찾아내겠어.
이러면 오멘 못하지. 나 눈치 보여서 오멘 못해. <laughs> 하고 싶은 거 하면은 왜 갖다 박냐고 던지냐고 욕할 거야 무조건. 그리고 누구보다도 자기 상태를 지금 잘 알아요. 강강약약. 그쵸? 제가 잘하는 거거든요.
지역시야 확보. 날아볼까? 적
어? 실화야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크 꺼놓게. 뒤 조심. 윈도우 윈도우.
잘 쏘는군. 시야 확보 중.
이 층 쭉 빠지는 소리.
뒤에서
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용할 거다.
대충 여기겠네. 맞네.
앞쪽을 정찰한다.
바이퍼도 있어.
바이퍼 피 백에 체임버 피 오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하나 더 있었어. 돌 뒤 모름.
지역시야 확보.
돌린 거 조심.
걸렸나 보다.
좀 됐을 거야. 미리 갔을 수도 있어. B로.
글쎄요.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와, 내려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확실히 없으니까요.
앞쪽 정찰 중.
예 조심.
어, 오퍼다. 들어왔나?
드론 출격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스카이 개피.
더 잘 숨었어야지.
피 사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사살.
라스트 사이트 안에.
충격 화살이다.
나이스. 뭐야 저거 어디가?
저리 비켜!
앞쪽을 정찰한다. 적을 발견했다.
미드 셋.
이러면 아깝지.
날아볼까?
이 둘 다.
들어왔다. 통로.
B로 가는 모션. 두 명 더.
안 싸워요. 무조건 여기 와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my god.
스파이크 설치.
무력화 완료.
절약왕 달성.
지역 시야 확보. 놈들이 저기 있다.
그래서 저는 여기를 밀 거예요.
앞쪽 정찰 중. 형제여. 정확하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아, 여기 last. 어?
어? 조심.
Nice.
좀 많아.
드론 출격.
이번에 통로 밀어볼게요.
적을 충전이 필요해.
밑에 바이퍼. 아니다, 쓰던지.
뺨.
Mid 셋, mid 셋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정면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역 시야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뭐야, 깜짝이야.
다들 완벽했어.
똑똑해봐라.
앞쪽 정찰 중.
더 잘 숨었어야지.
잠재웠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끝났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무서우니까 뒤에서 빼서
날아볼까?
봐주고 먹고
여기야. 시야 확보 중.
일단
찾았어.
또 꺼진다.
사이트 둘 이상이에요.
늑대 깨줄 수 있나?
레이나 버려, 레이나 버려. 레이나까지 셋.
일크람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냉정한 거.
오히려 더 나가버리는 플레이.
매치 포인트.
형. 오케이.
여기 조심해. 앞쪽을 정찰한다.
Nice G G.
공격팀 승리.
아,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다. 알겠습니다. 오. 오.